지읒으로 시작하는 낱말 받아쓰기 총 10문제입니다. 1단계 초성퀴즈, 2단계 글자 보고 따라 읽기, 3단계 받아쓰기 10문제입니다. 시작합니다. 1단계 초성퀴즈. 낱말을 자유롭게 말해보세요. 그림을 보고 맞춰보세요. 글자를 보고 3번 읽어보세요. 제비, 제비, 제비. 지우개, 지우개, 지우개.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자두, 자두, 자두. 줄넘기, 줄넘기, 줄넘기. 진달래, 진달래, 진달래.
주머니, 주머니, 주머니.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 전화기, 전화기, 전화기. 잠자리, 잠자리, 잠자리. 2단계 글자 보고 따라 읽기. 제비, 지우개, 자전거, 자두, 줄넘기, 진달래, 주머니, 자동차, 전화기, 잠자리. 한 번 더. 3단계 받아쓰기 10문제입니다. 제비, 제비, 제비. 지우개, 지우개, 지우개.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자두, 자두, 자두. 줄넘기, 줄넘기, 줄넘기. 진달래, 진달래, 진달래. 주머니, 주머니, 주머니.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 전화기, 전화기, 전화기. 잠자리, 잠자리, 잠자리.